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해농 미니 도시락김 에코패키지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해농의 대표 상품 미니 도시락김이 트레이 없이 출시되었고 뜯을 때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플라스틱 쓰레기를 줄일 수 있어요. 개봉 시 김이 같이 찢어질 수 있으니 양옆 끝쪽이나 뒷면으로 개봉하시면 돼요. 맛도 챙기고 환경도 챙기는 제로웨이스트 해농 미니김은 김 함유량 칠십사 점 육삼 퍼센트로 원초 함량이 높고 기름과 소금량이 낮아요. 짜지 않은 고소한 맛은 그대로 먹을 수 있어 음식에 싸먹을 때나 아이 반찬으로 또는 간식으로도 활용하기 좋아요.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는 해농김은 좋은 품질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가성비가 뛰어나 여러 맛집에서 사용하고 있어요. 해농의 미니 도시락김은 소금과 기름양이 적어 짜지 않아 건강하게 먹을 수 있고 간식이나 안주로 또는 아이들 반찬으로 활용하기 아주 좋아요. 그럼 해농의 미니 도시락김을 실생활에서 직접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엄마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최고. 우와, 미니김이다. 우와, 미니김 맛있겠다. 우와, 맛있다. 최고. 응. 맛있다, 최고. 우와, 맛있다, 최고. 맛있다, 최고. 맛있다, 최고.